안녕하세요. 보디보디 시즌2의 김다원입니다. 오늘은 옆구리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가로대 자세를 김효진 선생님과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김효진입니다. 자, 무릎 걸음으로 앉아주세요. 무릎 걸음으로 쓰셔서 자, 오른발을 옆으로 뻗으시고 자, 왼 무릎선 같은 라인에 오른발이 올 수 있도록 발끝을 오른쪽 벽면을 향해도 되고 너무 힘들면 살짝 틀어도 괜찮아요. 자, 골반 삐뚤어지지 않게 힙을 조여서 골반 낮추고 양손 옆으로 나란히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일직선 유지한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몸을 틀어서 오른손으로 정강이를 잡아주실게요. 자, 이때 왼손 멀리 뻗어서 가능하면 귀 옆까지 조금 더 골반 라인과 옆구리 라인 쪽이 당겨지도록 해줍니다. 여기서 호흡 10번 유지하시고 자, 올라올 때도 천천히 손 다시 수평 맞추고 꼬리뼈 정수리 일자로 뻗으면서 올라오실게요. 발 바꿔서 반대쪽, 반대도 마찬가지 무릎 선상에 같이 와주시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골반 틀어지지도 않게 해주시지만 뒤로 빠지지도 않게 힙을 조여서 앞으로 밀어내주세요. 옆에서 봤을 때 좁은 벽에 끼인 것처럼 일직선 유지한 상태에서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옆구리와 이 골반선이 늘어나는 걸 느끼면서 내려가고 그대로 손끝을 귀 옆으로 붙여서 조금 더 길게 늘려주실게요. 다시 마시고 정면 내쉬고 무릎 접어서 제자리.
사실 저도 처음에는 요가가 굉장히 힘들었었는데요. 김효진 선생님 덕분에 많이 편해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가로대 자세를 통해서 골반의 미뿐만 아니라 균형도 맞추시길 바랄게요.